이수욱 PD는 오늘 일요일인데 목동 백화점, 목동에 있는 현대백화점에 있는 갤러리 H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이 갤러리 H에서는 오늘 6월 1일부터 6월 28일까지 원작의 그림을 그대로 재현하는 유럽의 명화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이 그림들의 경우에는 유럽 그 박물관의 원본 명화 그림 자료의 라이선스를 취득한 회사가 다양한 명화를 액자와 아트 상품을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회사의 작품입니다. 뮬라색, 뮬라색 이렇게 돼 있네요. 한번 작품을 가까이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품은 구스타프 클림트의 그 아테제 호수의 원화를 이제 이렇게 재현을 했는데요. 그 아테제 호수가 갖는 그런 뭐라 그럴까, 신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구스타프 클림트가 그린 꽃이 있는 농장농원, 이런 그림인데요. 사실 구스타프 클림트는 그 드로잉을 많이 했고요. 그 다음에 미녀들을 그렸고, 뭐 키스라는 작품까지 남길 정도로 인물화에 많은 집중을 해왔는데, 이런 그 어떤 풍경에 대해서도, 정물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구스타프 클림트는 또 그 다음에 과일나무라는 그 작품을 남겼는데요. Fruit Tree 이렇게 돼 있습니다. 1901년도에 그린 그림인데 유화 작품인데요. 이렇게 녹음이 좀 우거진 그런 나무들의 모습 밑에 이렇게 풀들이 또는 꽃들이 야생화가 이렇게 자란 모습을 작품으로 이렇게 재현을 해 놓았습니다. 다음 작품은 마찬가지 구스타프 클림트의 작품인데, 우리가 그 자작나무 숲을 많이 볼 수 있을 텐데, 이 작품이 보여주고 있는 자작나무 숲은 자작나무의 그 특이의 모습, 다시 말해서 이렇게 하얀 그 껍질 부분이 이렇게 하얗게 무늬져 있는 모습을 가까이 볼 수 있고요. 또한 그 유럽풍의 그 낙엽들이 이렇게 가득 찬 그런 그 숲의 모습이 보이는데, 자작나무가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 모습.
방송하시는 거예요?
네?
어떤 잡하고 어떤 협조하시는 상황이신 거예요?
누구랑 협조해야 되죠?
여기 저희 백화점.
동영상 찍는 거예요. 자작나무의 경우에는 지금 저 Birch Wood에서 구스타프 클림트의 1918년 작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삼나무가 있는 밀밭의 경우에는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인데, 빈센트 반 고흐 작품이 보여주는 그런 전묘라든가 또는 풍경에서 보여주는 큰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삼나무의 경우에는 많은 느낌을 주죠. 그 다음에 별이 빛나는 밤인데, 빈센트 반 고흐의 The Starry Starry Night하고 노래가 나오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
다음은 붓꽃이 그려진 그림인데요. 붓꽃 특유의 그 시원한 느낌, 다시 말해서 그 잎사귀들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생기고, 그 다음에 이제 고동색, 청색의 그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작품은 빈센트 반 고흐의 꽃피는 아몬드 나무인데, 우리가 아몬드를 즐겨 먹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꽃으로 보면은 상당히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제 빈센트 반 고흐가 아를에 가서 지낼 때 자기의 방에서 이렇게 내려다본 카페 테라스의 모습인데, 이 작품의 경우는 상당히 유명하지요. 다음 작품은 누가 뭐래도 가장 대표적인 작품인데요. 해바라기라는 작품인데, 해바라기 꽃이 꽂혀 있는, 이게 이제 처음에는 한 송이, 두 송이, 세 송이, 네 송이 하다가 15송이까지 늘어나는 그런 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목동 현대백화점의 플라자 홀입니다. 다음 작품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르장테유의 다리라는 클라우드 모네의 작품입니다. 아르장테유의 다리라는 작품인데, 유화치고는 상당히 정적인 느낌을 주는 그림입니다. 다음은 이제 그 밀레의 그림인데요. 봄입니다. 스프링. 그래서 이렇게 숲이 아직까지는 이렇게 여름을 맞기 전에 그런 어떤 잠재적인 모습, 막 피어나려고 하는 연두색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